와, 내일이 벌써 졸업이야? 나 이제 20살이야? 와, 말도 안 돼. 아, 오늘이 졸업 전 마지막 밤이네. 아, 잠도 안 오는데 음악이나 들을까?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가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처음 보는 책상 가득 쌓인 책들 때 묻은 필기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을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 이들이 곧 나에게 가르쳐줄 테니까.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그래도 아직은 길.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새로운 풍경에 가슴이 뛰고 별것 아닌 일에도 호들갑을 떨면서 나는 걸어가네 휘파람 불며.
때로는 넘어져도 내 길을 걸어가네.
작은 물병 하나 풀담한 문제집 내 모든 가방 모든 짐을 놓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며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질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자라고 정든 이 학교를 난 계속 그리워하겠지만 그렇게 너는 떠나네 더 넓은 세상으로.
난 계속 그리워하겠지만 이렇게 난 떠나네 더 넓은 세상으로.
회고사를 마치고 또 축하 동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회고사에서 많은 말을 했을 텐데 다음에 또 못한 말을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감사함을 가질 줄 아는 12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졸업식이 끝나면 그동안 여러분들을 위해서 고생하시고 지지와 응원을 해주신 부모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 어떨까. 12기 여러분, 졸업식 마친 뒤에 부모님께 부모님 3년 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하는 인사를 하면은 12기의 그 멋진 모습이 우리 후배들한테도 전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교에 들어간다든지 또 다른 도전을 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하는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이 힘든 일도 있고 즐거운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 가끔 가다가 학교를 한번 떠올려주고 만약에 힘들 때는 언제든지 학교에 오십시오. 학교는 여러분들 언제나 반가이 맞이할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하며 여러분들이 미래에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교장 선생님은 빌어봅니다. 12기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또 우리 사랑스러운 12기 학생들이 이번에 또 졸업을 한다고 합니다.
아, 벌써 이렇게 또
벌써.
빠르다 빨라.
네. 선생님들은 혹시 12 하면 생각나는 것들 있으신가요?
12.
12요?
네.
12.
선생님 또 1학년 때부터 가르쳤던 이쁜 학생들인데 12기면
아, 그렇죠. 제가 12기 학생들 정말 너무 좋아하는데 아쉽습니다.
너무 좋죠.
저는 12 하면은 사실은 제일 먼저 12지장이 먼저 좀 생각이 나는데요.
음,
제가 사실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 12지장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에 좀 자주 들락날락거리는데 앞으로 이렇게 변소에 갈 때마다 우리 12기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날 것 같네요.
많이 안 좋으시죠?
예.
변수요?
<laughs> 네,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혹시 12 하면 생각나는 네.
12, 12. 저는 12 하면은 12간지가 떠오릅니다.
에이, 뭐 12간지예요.
아, 선생님 또 너무 시비 거시면 안 됩니다.
네.
또
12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12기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자중해 주십시오, 선생님.
네.
저는 12간지가 떠오르는데 이 12간지 하면 여러분 다 아시죠?
네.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예.
이 쥐부터 소, 말, 뱀, 양 굉장히 많은 동물들이 12가지의 동물들이 있는데 이 동물들이 굉장히 각각의 고유한 특성과 개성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12간지처럼 아주 간지나는 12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12간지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저희 이렇게 선생님들이 화장실을 가나 또 이렇게 간지나는 사람을 보나 항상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회에 나가서도 지금까지 하고자 했던 것들 또 이루고자 했던 목표들을 잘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간지나는 사람. 네, 여러분들 12 간지나는 사람들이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졸업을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드디어 졸업을 하게 됐는데 선생님들끼리 항상 하는 얘기들이 있어요. 우리 하늘고 학생들은 안에서는 조금 부족한 듯 하지만 정말 밖에 나가면은 정말 잘한다. 그리고 정말 밖에 나가면 모두 다가 입을 모아서 와, 이 학교 어느 학교인데 이렇게 착하고 성실하고 어쩜 이렇게 질서도 잘 지키고 어쩜 이런 학생들이 어디 있느냐. 사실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는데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떠나보내면서도 좀 안심이 돼요. 이제 학교 밖을 나가서 너희들이 항상 그랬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충분히 인정받고 여기서 했던 것들, 배웠던 것들 나가서 훨씬 더 잘 펼칠 수 있을 거다. 우리 아이들은 밖에서 훨씬 강하니까. 그러니까 믿고 여러분들을 안심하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가세요. 끝.
우선 12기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일단은 23학년도 9월, 그러니까 8월쯤이죠. 2학기 때 우리 영화 감상 비평 수업으로 처음 만나게 됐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러서 여러분이 졸업을 하게 됐네요. 처음에는 사실은 여러분이 2학년일 때 이미 어느 정도 학교에서 다양한 수업을 들은 이후에 만나는 거다 보니까 긴장도 많이 되고 나름 이제 좀 떨리고 그랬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뭔가 여러분들이랑 처음에 그렇게 많이 친해지지 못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쉬움이 많이 남기도 해요. 그런데 그 뒤에 운 좋게 이제 우리가 화법과 작문 그리고 심화국어를 통해서 좀 더 다양한 많은 12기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내가 가르쳤던 학생들 중에 첫 번째로 이제 여러분이 졸업을 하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감회가 남다른데, 사실 다른 선생님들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을 테니까 그 얘기를 하나만 해볼까 해요. 당장 사실 이번에 졸업을 할 때 막상 기대하던 것처럼 뭔가 되게 많이 바뀌고 또 새로운 일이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막상 체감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게 무슨 특별한 일이지 싶고 뭔가 막상 내가 학교를 떠나서 다른 데에서 사회에서 잘 해낼 수 있을까, 살아갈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이 사실은 많이 익숙해져서 놓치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무엇이냐 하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늘고 3년을 살아낸 것 자체가 굉장히 여러분이 다른 누구와도 달리 누가 대신 해줄 수 없는 엄청나게 귀중하고 값지고 어려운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이 여러분이 막상 돌아봤을 때는 이게 뭐였다고 싶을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힘들고 어려웠던 일이었던 만큼 앞으로 여러분이 무언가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값지고 귀중한 자산이 돼줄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을 하든 여러분이 어떤 일이 닥치든 어떤 것을 하고 싶든 뭔가 불안하고 막막하고 두려울 땐 지금을 떠올리세요. 여러분이 누가 대신 살아주지 않은 여러분 온전히 살아낸 그 3년이란 시간이 여러분을 더 원하는 삶과 이제 원하는 것을 해줄 수 있게 할 원동력과 밑바탕과 값진 경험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졸업 축하합니다. 안녕.
안녕 얘들아. 드디어 끝이다. 아, 별의별 경험이 같이 되게 많은데 제일 기억나는 거는 사실 2학년 6반 맡으면서 교훈을 정했을 때가 아직도 선명하다. 교훈이 이제 안성준을 뛰어넘어라였는데 내가 옆에서 왜 그런 거를 <laughs> 교훈으로 하냐고 조금 말을 했을 거야. 근데 그렇게 말했던 이유가 뭐였냐면은 나는 너네들이 각자 지니고 있는 장점들이 되게 다양하고 그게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 내가 같이 한 2년 넘는 세월 동안 각자한테 되게 많은 얘기를 해줬는데 단점도 얘기를 했었지만 장점도 충분히 얘기를 해줬었던 것 같아. 그 장점을 얘기했던 거는 그냥 단순히 시간 때우려고 얘기한 게 아니라 내가 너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을 때 조금 부러웠던 점을 솔직하게 얘기했던 것 같아. 그런 장점들이 많으니까 그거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 나는 너네들이 이미 나를 충분히 뛰어넘었다고 생각을 하니 앞으로도 즐거운 인생 잘 즐기길 바란다. 12기 그리고 2학년 6반 졸업 축하한다. 안녕.
아직 저 남았는데요.
안 돼!
12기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제 졸업생이 됐으니 전교에서 가장 키 작은 저나 전교에서 가장 키 큰 저는 우겨도 괜찮아.
로또 번호를 당첨하는 것처럼 기대되시죠, 여러분? 떨어졌네. 몇 번이야? 12번이잖아. 12기 마지막 너희들의 숙제는 인생을 즐기는 거야. 앞으로 너희들의 앞날을 응원할게. 파이팅!
안녕 베이비들, 채영쌤이야. 우리 12기 드디어 졸업을 하네요. 작년에 11기 졸업하는 거 보면서 12기 졸업할 때는 선생님이 한 명 한 명씩 안아주면서 졸업 축하해줘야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이렇게 멀리서나마 영상을 보냅니다. 아마 조금 있으면 이렇게 학사모도 이렇게 높이 던지겠죠? 그거 다 선생님도 10년 전에 그 자리에서 다 했던 거야. 그래서 더 애틋한지 모르겠어요. 지금 너희들과 함께 했던 시간들을 떠올려보면 다 기쁘고 하나하나 의미 있었었는데, 미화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선생님은 너희들 덕분에 행복했으니까 이젠 앞으로 너희가 더 그 누구보다도 더 행복하길 진심으로 바란다. 기쁜 일도 가득했으면 좋겠고 또 힘들거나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있더라도 금방 이겨내고 또 아니 그런 일들도 많이 없었으면 좋겠고 앞으로 너희가 걸어가는 모든 길이 다 평탄했으면 좋겠다. 우리 베이비들 어여쁜 20살 축하하고 졸업도 축하한다.
내 안에 12기 있다.
오!